지금 우리가 와 있는 여기는 이제 셀수스 도서관이라고 그러죠. 그 고대 3대 도서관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 어디인지. 첫째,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그 당시에 50만 권의 장서를 가지고 있었다 그랬죠. 그것도 다 장서라는 게 오늘날 인쇄된 게 아니라 손으로 handwriting 한 거. 어마어마한 거죠. 1위. 2위는 우리가 갔던 버가모. 버가모 우리가 가진 않았지만 버가모 아크로 버가모 보셨죠? 거기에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약한 거기 30만 권의 handwriting 그 카피가 있었고 3위가 셀수스 도서관입니다. 3위가 셀수스, 여기 한 120만 권의 handwriting 이 책들이 있었다 그러죠. 여기를 건립한 사람은 이 도서관 114년에서 117년 사이에 만들어졌는데 누구를 기념한 거냐? 율리우스 셀수스 플레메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주후 92년에 여기 로마 집정관이었는데 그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이 역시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총독이 되는데 그의 아들이 자기 아버지를 기념하기 위해 여기 이제 도서관을 세웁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 그 아버지를 위한 아버지의 이름을 기리는 도서관을 짓는데 중요한 특징적인 것은 이 도서관 안에 그 아버지의 그 무덤을 만들어 놨던 거죠. 그래서 여기는 도서관이자 그 다음에 또 무덤이기도, 아버지의 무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셀수스 도서관, 에베소에서는 가장 랜드마크적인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뒤편에는 뭐가 있냐면 소위 말해서 창녀촌입니다. 이게 창녀촌이 있었고, 이제 여기가 이제 항구 도시다 보니까 선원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여기에 와서 술 마시고 그 다음에 그 뭐 여자를 이제 사서 성매매하기도 하고 이제 어떤 그런 장소가 바로 이제 여기였는데, 흥미로운 사실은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셀수스 도서관과 이쪽 사이에 지하 터널이 있었다 그래요.
아,
지하 비밀 통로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 여자들이 생각할 때는, 부인들이 생각할 때는 남편이 공부하러 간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이쪽으로 해서 가서 딴짓거리 하는 거를 그러는 거는 생각을 못했을 것이다.
나쁜 놈들.
이제 뭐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때부터 생긴 말이 뭡니까? 자나깨나 자나깨나 남자 조심, 자나깨나 여자 조심. <laughs> 예. 그래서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셀수스 도서관 여기 보시게 되면 저기 네 개의 석상이 있죠. 네 개의 석상은 자기 아버지 셀수스의 인품을 이렇게 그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어떤 그런 석상들을 세워놨는데, 그 석상들의 이름은 첫째는 소피아, 둘째는 아레테, 세 번째는 엔노이아, 네 번째는 에피스테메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진 그 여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사실은 이름이라기보다는 보통 명사죠. 소피아 하게 되면 무슨 뜻이죠? 지혜, wisdom이죠. 그러니까 지혜와 그 다음에 아레테 하면 virtue, 그 덕, 덕. 그 다음에 엔노이아 하면은 지식 혹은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에피스테메 하면은 이제 학문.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학문과 덕과 그 다음에 지혜가 충만한 그런 분이셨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한 석상을 저렇게 세워 놓게 된 거죠. 자, 오케이. 여기 사진 다 찍으셨죠? 네. 오케이, 갑니다. 중요한 거 하나를 놓쳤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사람들 들어가는 여기 그 문 보이죠? 거기 예. 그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그 Lower Agora입니다. 아고라인데 여기는 주로 어떤 기능을 가지는 상업적인 아고라였어요. 그래서 노예를 사고 판다든지 그다음에 어떤 상업적인 어떤 그 매매를 하는 곳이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뭐를 세우죠? 두란노 서원.
두란노 서원.
서원을 세우는데 물론 이제 세우는 게 아니라 사실은 티라노스 스콜라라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스콜라라고 하는 이 어떻게 뭐 학당이죠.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거기를 빌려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강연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주로 거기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티라노스라고 하는 사람의 서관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를 빌렸죠, 사도 바울이. 언제 빌렸냐? 낮잠 자는 시간에. 예, 그 낮잠 자는 이쪽 그 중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쪽 지방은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낮잠을 자는 시간이 한 그 점심 식사 이후에 한 두세 시까지 이렇게 낮잠을 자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빌려서, 왜냐 그 시간에 사람들이 안 쓰니까 그 시간에 이제 거기를 빌려서 두란노 서원을 열고 거기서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성경을 가르쳤던 곳이죠. 어딘지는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이 아고라 안에 어떤 한 장소가 두란노 서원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이쪽으로 가면서 우리가 잠깐 좀 요 그 아고라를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갑시다.
다 둘러서 내용을 보는 게 중요하니까.